우리는 인생의 3분의 1을 자면서 보낸다고 하죠. 대체 사람은 왜 이렇게 꿈을 많이 꾸는 걸까요? 우리가 꿈을 꾸는 이유가 뭘까요? 꿈을 꾸는 동안에는 뇌는 깨어 있어요. 실제로 꿈속에 들어가서 소통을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내가 공부를 안 하고도 자는 동안에 공부를 해서 새로운 사실을 배운다면 얼마나 좋을까? 실제로 가능해졌습니다. 너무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좋아요. 푹 자주는 것이 뇌에 훨씬 좋다. 이 영상을 부모님께나 선생님께 보여드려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궁금한 것이 많은 뇌과학 박사 장동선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3분의 1을 자면서 보낸다고 하죠. 그리고 그 잠들어 있는 시간 중에서도 꿈꾸는 시간이 상당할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꿈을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요? 2010년 영화 인셉션이 개봉했을 때 다른 사람의 꿈속에 침투해서 그 사람의 숨겨져 있는 내용들을 훔쳐오는 그 내용, 너무나 뛰어난 상상력이라고 생각하면서 재밌게 보지 않으셨나요? 그런데 10년도 더 지난 지금의 시점에 영화 인셉션에 나왔던 일이 실제로 가능해졌습니다. 2021년 4월에 발표되는 한 저명한 국제학술지 연구 결과에 따르면 미국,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 4개국의 과학자들이 제각각 실험을 해서 모두 다 다른 사람의 꿈 안에 침투하는 데 성공했어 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어떻게 이 과학자들이 꿈 안에 침투를 했는지, 꿈속에서 어떤 정보를 알아냈는지, 그리고 어떻게 꿈을 꾸고 있는 사람과 이야기를 나눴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꿈의 정보 그 첫 번째부터 시작하도록 하죠. 우리가 자는 동안 내내 꿈을 꿀까요? 그렇진 않아요. 꿈을 꾸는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하루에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잔다고 한다면 자는 동안에 우리는 비렘수면과 렘수면을 반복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렘수면, 비렘수면, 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개념인데요. 렘수면은 다름 아닌 REM, Rapid Eye Movement. 그러니까 자면서 눈을 감고 있지만 막 눈을 엄청 빨리 움직이는 이런 Rapid Eye Movement를 보여준다고 그래서 렘수면이라고 부르고요. 이 렘수면 동안에 주로 우리는 꿈을 꾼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말 깊은 잠에 빠졌다라고 묘사할 때 그 상태가 비렘 수면입니다. 우리가 자면서 하룻밤 동안에도 비렘 수면으로 깊이 잠들었다가 렘수면, 막 눈이 엄청 빨리 움직이다가 또다시 깊이 잠들었다가 이것을 한 90분 간격으로 5, 6번 정도 반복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 중에서 꿈을 기억한다라고 하는 거는 대부분 렘수면 동안에 꿈을 꾸기 때문에 렘수면을 충분히 취하고 나서 깨야지만 그 꿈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렘수면이라는 거는 또 신기해요. 왜냐하면 렘수면 동안에 우리가 꿈을 꾸는 동안에는 뇌는 깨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뇌의 신호만 보고 있다고 한다면 일상에 깨어 있을 때 뇌의 신호와 비슷합니다. 그런데 그런 반응을 보이고 있을 때 막 움직이면 큰일 나겠죠. 자다가 일어나서 막 걸어나가다 사고를 당하기도 하고 몽유병 같은 경우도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꿈을 꾸고 있는 렘수면 동안에 뇌는 깨어 있지만 몸은 움직이지 않도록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자고 있는 동안에 꿈이 뭘 의미하는가에 대해서는 2013년도에 일본 교토에서도 연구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때는 이 사람이 꿈을 꾸는 게 뇌파로 보여요? 그러면은 깨워서 일어나면은 무슨 꿈 꿨어요? 물어보고, 아, 뭐 제가 어디 산책하는 꿈을 꿨어요. 오케이 하고 다시 잠들게 한 다음에 이 사람이 꿈을 꾸면 깨워가지고 무슨 꿈 꿨어요? 이러한 걸 수백 번 물어보면서 뇌에서 어떤 패턴을 보일 때 어떤 꿈을 꾸는구나 라는 걸 측정을 해서 이런 걸 상당히 정확하게 예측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꿈꾸고 일어나서 기억에 남는 것만 가지고 꿈 연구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한계가 있죠. 그런데 이 2021년 4월에 나오는 연구에서는 실제로 꿈속에 들어가서 사람들과 소통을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거를 Interactive Dreaming이라고 불러요. 이걸 가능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스텝이 필요했는데 첫 번째 스텝은 이거였어요. 사람들이 꿈을 꾸고 있는 동안에 자기 스스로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다는 걸 자각을 할 수 있는 자각몽을 꾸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외부로 신호를 보내야 되는데 그 신호는 눈을 움직여서 보내거나 얼굴 표정을 지어서 보냈습니다. 이걸 한 가지 방법만으로 하면은 아, 이게 되는 건가 안 되는 건가 애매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 서로 다른 연구자 그룹이 자기들만의 방식으로 진행을 한 거예요. 미국의 그룹에서는 8 빼기 6은 얼마야 라고 말을 했을 때 눈을 움직이는 형태로 대화를 시도했고, 꿈을 꾸고 있는 사람은 주차장에서 쇼핑을 마치고 차 안에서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하고 있었대요. 근데 게임을 하고 있다가 뭔가 게임을 하는 상황이 이상해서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 라고 말을 하자마자 갑자기 어떤 목소리가 라디오에서 들리면서 8 빼기 6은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순간 아, 이거는 분명히 라디오에서 이 목소리가 나온다는 건 바깥에 있는 과학자들이 나랑 얘기하려는 걸 거야 라고 하고서는 눈을 이렇게 열심히 움직여가지고 2라는 신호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나서 깨어나서도 기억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독일 그룹에서는 모스부호를 배워서 단어도 만들 수 있고 이야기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경험을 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허리가 아파서 물리치료사 같은 의사 대기실에 있었는데 형광등이 깜빡이기 시작했다. 이게 깜빡이는 패턴에 의미가 있는 것 같다라고 봤더니 모스부호가 맞았고, 실제로 모스부호가 4 더하기 0의 신호를 줬고 내가 그 신호를 알아들었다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눈을 4번 움직여서 4라는 답을 했다. 그래서 실제로 굉장히 재밌게도 과학자들은 이 사람이 꿈을 꾸고 있는 동안에 감고 있는 눈에다 대고 손전등을 비추고 있었던 거죠.
독일 그룹은 이런 형태로 진행을 했고, 프랑스 그룹의 경우에는 수학 문제가 아닌 문장으로 질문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너 스페인어 할 줄 아니? 너 생물학 전공했니? 이러면은 답을 yes 또는 no로 해야 되는데 그 답을 하는 게 인상을 한 번 쓰면 yes, 두 번 쓰면은 no, 뭐 이런 형태로 신호를 주게 한 거예요. 약간 제가 보기에는 각 나라마다 그 나라의 특성들도 드러나는 것 같아요. 미국은 그냥 눈만 움직이고 독일은 모르스부호까지 알아야 되고 프랑스의 경우는 이마로 인상까지 써야 되고 뭐 이런 형태로 제각각 차이가 있었는데, 프랑스에서 꿈꾸고 있던 친구의 경우는 파티에서 신나게 놀고 있는데 갑자기 신의 목소리처럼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려오면서 너 스페인말 할 줄 아니? 이런 목소리가 들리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갑자기 파티 중간에 나올 리는, 아, 과학자들이 나랑 얘기하고 있구나 라고 알아차리고 답을 하려고 했는데 또 꿈속에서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옛날에 스페인어 할 줄 알았는데 지금은 못하는데 그럼 난 한다고 대답을 해야 되나 모른다고 대답을 해야 되나. 근데 결국은 자기는 할 줄 모르니까 모른다고 대답을 하고 다시 파티로 돌아가서 계속 놀았다. 뭐 이런 꿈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부 합쳐봤더니 꿈을 꾸고 있는 사람이 내가 꿈을 꾸고 있다는 신호를 4번에 한 번꼴로 26%의 확률로 답을 하는데 성공을 했고요. 질문을 줘가지고 그 질문에 맞는 답을 했는지 아닌지의 경우에 적어도 하나 이상 정답을 말했을 때의 비율이 47%였습니다. 이 실험의 의미를 과학자들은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째, 꿈꾸고 있는 동안에도 외부랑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열렸기 때문에 꿈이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 연구하는 새로운 연구 방법이 열렸다. 그리고 두 번째는 꿈꾸는 동안에 8 빼기 6, 4 빼기 0 이런 수학 문제에 답도 하고 내가 제대로 답을 맞췄는지 아닌지까지 이야기를 한다는 사실은 꿈을 꾸고 있는 동안에도 학습이 가능한 것을 증명했다. 그러니까 내 잠을 자는 동안에도 정보를 넣어줘서 공부를 하게 하고 학습을 하게 하는 것이 가능해졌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과학자들이 꿈꾸는 것 중에 하나죠. 내가 공부를 안 하고도 자는 동안에 공부를 해서 새로운 사실을 배운다면 얼마나 좋을까. 실제로 이런 연구에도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이 연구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근본적인 얘기로 돌아가 볼까요? 대체 사람은 왜 이렇게 꿈을 많이 꾸는 걸까요? 우리가 꿈을 꾸는 이유가 뭘까요? 이것에 대해서 아주 예전 고대에서부터 인간은 다양한 답들을 가져왔습니다. 고대 이집트, 고대 중국, 고대 그리스의 경우에는 내가 꿈꾸면서 일어난 일들은 뭔가 신의 계시다, 신들이 나에게 준 정보다 라고 아주 오랫동안 믿어왔습니다. 근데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조금 더 합리적이었죠. 자면서 꿈을 꾸는 모든 사람들이 다 신들하고 대화를 했다고? 아무나한테 이렇게 말을 많이 건다고? 그건 합리적이지 않아. 난 그걸 믿지 않겠어 라고 해서 꿈에 대하여 라는 책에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추론을 합니다. 우리의 낮 동안의 경험이 실제로 자고 있는 동안에도 환각의 형태로 오는 것들이 아닐까라고 추론을 했고요. 요 추론을 가지고 조금 더 간 것이 심리학자 프로이드와 융입니다. 이들 역시도 꿈은 무슨 계시나 경험이 아니라 뇌가 일으키는 우리의 정신적인 반응이다. 그리고 숨겨진 욕망들이 꿈에 드러날 것이다 라고 우리 인간의 무의식에 대한 이론들을 넣죠.
근데 이런 것들이 과학적으로 검증될 수는 없었죠. 그렇다면 현대 과학자들은 우리가 왜 꿈을 꾸는지, 우리가 왜 잠을 자는지 어떻게 설명할까요? 잊어버리기 위해서, 그리고 배운 걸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매일 경험하는 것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뇌가 매일 쓸데없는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해야 된다면 어느 순간은 과부하가 걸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필요 없는 것들을 잊어버릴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잠의 원리 중에 하나이고, 잠을 연구하는 학자인 메튜 워커는 우리는 왜 잠을 자는가라는 그의 책에서 비렘수면과 렘수면의 역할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비렘수면 동안에는 필요 없는 것들을 떼내고 필요한 것들만 남기는 작용이 일어나고 있고, 또 동시에 알려진 바에 의하면 뇌 척수액이 나와서 실제로 뇌를 청소합니다. 그리고 렘수면, 그러니까 우리가 꿈을 꾸고 있는 동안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 기억해야 될 것들, 내가 학습한 것들, 이것들이 나라는 존재의 일부로 융합이 됩니다. 뭐냐 하면 이런 게 있습니다. 어느 피아니스트가 저는요 자기 전에 연습을 하는데 막 잘 안 되던 것들이 자고 일어나면은 갑자기 잘 연주가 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근데 운동선수들을 대상으로 실험했더니 비슷했습니다. 어떤 점프나 특정 무브를 엄청 많이 연습을 하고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꿈을 꿀 수 있는 렘수면까지 갈 수 있게 해주고 다른 그룹은 못 넘어가게 했더니 자고 일어났는데 내가 연습했던 무브가 자고 일어나서는 갑자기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꿈을 꾸는 렘수면을 경험하지 않았던 운동선수들은 자고 일어나서도 안 되던 게 되지 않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꿈을 꾸는 렘수면을 하면서 정말로 어떤 스킬이 내 스킬이 되고 내가 학습한 것들이 내 안에 남아있게 해주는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고 새로운 생각을 하는 것도 잘 자고 꿈을 잘 꾸고 일어났을 때 더 잘 되더라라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운동선수들이 운동을 잘하기 위해서, 아티스트가 굉장히 좋은 창의적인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내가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미라클 모닝이라고 말하는 새벽 4시, 5시에 일어나는 것이 안 좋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은 깨기 전에 아침 시간에 렘수면을 많이 하고 꿈을 많이 꾸기 때문에 새벽에 아주 일찍 깨게 되면은 렘수면을 충분히 못하고 깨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배운 것들이 나의 것으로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너무 일찍 일어나는 것보다는 푹 자주는 것이 뇌에 훨씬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엄마, 너무 일찍 깨우지 마. 뇌과학자님이 푹 잘 자는 거 중요하다고 말했어. 네, 제가 욕먹을지도 모르지만 여러분의 뇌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laughs> 욕을 대신 먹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효과가 있어요. 꿈을 꾸고 있는 렘수면 동안에 노르아드레날린이나 아니면 아드레날린 같은 일종의 흥분 호르몬, 스트레스 호르몬들이 거의 0에 수렴하면서 줄어듭니다. 그래서 잘 자고 일어나서 다음 날이 되면은 내가 어제 부끄러웠던 기억, 스트레스 받았던 기억이 떠오르기는 떠오르지만 그때만큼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되게 힘든 경험을 하고 마음이 힘들면 유난히 잠이 많이 오죠.
잠과 꿈이 가지고 있는 기능 중에 감정적인 스트레스를 잊을 수 있게 해주는 치유의 효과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 충분히 수면을 해줘야 그런 스트레스가 풀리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능력이 최적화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잘 자고 꿈을 잘 꾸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어떤 동물이 꿈을 꾸느냐, 어떤 동물이 꿈을 꾸지 않느냐를 보면 재미있게도 뇌가 더 유연한 동물들이 꿈을 꾼다는 스탠포드 대학교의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포유류나 아니면 뭐 강아지, 고양이, 원숭이, 인간의 경우에는 태어나자마자 할 수 있는 것들보다는 어려서부터 엄마, 아빠한테 또는 다른 개체들을 보면서 학습해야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경우에는 뇌가 좀 더 유연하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존재들은 꿈을 꾸는데 태어나자마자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 동물들은 뇌가 유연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뇌가 이미 다 프로그래밍이 돼서 나옵니다. 태어나자마자 뛸 수도 있고 걸을 수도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스킬들이 대부분 있는 거죠. 그래서 어류나 파충류나 양서류의 경우도 거의 꿈을 꾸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것을 학습할 수 있는 뇌는 태어나자마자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뇌보다 한 가지 능력이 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파블로프의 개도 종소리가 나면 먹을 게 온다. 그러니까 종소리만 울려도 침을 흘리죠. 이러한 것들은 바로 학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들인데요. 그것은 무엇을 가능하게 하냐면은 일어나지 않았어도 미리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꿈을 꾸는 동물들의 경우에는 자고 있는 동안에 꿈을 꾸면서 일어나지 않은 시나리오들을 쓰고 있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꿈의 의미로서 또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꿈이라는 말을 찾아보면 두 가지 사전적 의미가 있습니다. 밤에 잠을 잘 때 꾸는 꿈이 있고 미래에 내가 이루고 싶은 일에 대한 얘기도 꿈을 꾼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뇌의 입장에 있어서는 둘 다 꿈이 맞을지 모릅니다. 비유적으로 말하자면 밤에 꾸는 꿈은 우리가 경험은 했지만 일어나지 않았을 법한 시나리오들을 뇌라는 무대에서 계속 올리면서 아, 이랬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이랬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이거는 아주 중요한 일이구나, 기억을 해야겠어 라고 나의 뇌의 일부로 남기게 되는 것이고, 이루고 싶은 꿈들 역시 일어나지 않았지만 우리의 뇌가 언젠가 일어났으면 좋겠다라고 계속해서 시뮬레이션하는 꿈인 거죠. 우리가 실제 삶 속에서도 이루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매일 밤 자면서도 깨있는 동안에도 우리는 계속해서 굴하지 않고 일어나지 않은 시나리오들을 던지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어느 순간 그것이 이루어져서 더 이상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때까지. 그만큼 꿈은 우리의 뇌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뇌가 진화한 생물에게만 있는 감사한 능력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뇌를 위해서 계속해서 꿈꾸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밤에 자면서도 좋은 꿈 꾸시고 앞으로 이루고 싶은 일들에 대해서도 꿈꾸기를 멈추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Where you end up. The story's never the beginning. Oh, it's always how you finish. Caution to the wind, here we go. Take a step now.